여러분, 혹시 밥 한 끼가 사람의 영혼까지 구원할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좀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눠볼 영화 바베트의 만찬이 바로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단순한 음식을 넘어서 은총과 예술, 그리고 희생에 대한 아주 깊은 통찰을 담고 있는 작품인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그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자, 이 영화가 정말 특별한 이유가 뭐냐면요. 보통은 상상하기 힘든 두 곳에서 동시에 극찬을 받았다는 거예요. 바로 세계 최고 권위의 영화상인 아카데미, 그리고 카톨릭의 심장부인 바티칸입니다. 아니, 대체 어떤 영화길래 이렇게 전혀 다른 두 세계를 모두 사로잡은 걸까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떠나볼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이 영화가 왜 걸작인지 그 명성부터 확인해 보고요. 그 다음에 영화 속으로 들어가서 아주 금욕적인 삶을 살던 마을에 바베트라는 인물이 등장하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따라가 볼 거예요. 그리고 하이라이트죠. 기적을 일으킨 만찬, 그 만찬에 담긴 예술가의 진짜 의미는 뭔지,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어떻게 깊고 깊은 종교적인 메시지로 이어지는지 차근차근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세계가 인정한 걸작, 아니, 덴마크의 작은 해안마을 이야기가 어떻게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훔쳤을까요? 그 배경부터 한번 보시죠.
이 영화 천구백팔십칠 년에 나왔는데요. 원작 작가가 누군지 아세요? 바로 그 유명한 아웃 오브 아프리카의 작가 이자크 디네센입니다. 뭐 아카데미 외국어 영화상을 비롯해서 국제영화제 상을 스무 개 넘게 휩쓴 건 어찌 보면 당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겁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바티칸에서 공식적으로 이 영화는 신앙에 도움이 되는 좋은 영화라고 인정을 했다는 거죠. 와, 예술성과 종교적 메시지, 이 두 마리 토끼를 완벽하게 잡은 정말 보기 드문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기적 같은 만찬이 도대체 어떤 곳에서 펼쳐졌길래 그렇게 큰 파장을 일으켰을까요? 그 만찬의 효과를 제대로 느끼려면요. 이 만찬이 있기 전 이 마을이 얼마나 삭막하고 색깔 없는 곳이었는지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영화의 무대는 십구 세기 덴마크의 아주 외딴 해안 마을이에요. 여기 사람들은요, 먹고 마시고 즐기는 모든 걸 죄라고 생각하는 그런 청교도적인 공동체입니다. 정말 모든 게 흑백 사진 같은 잿빛 세상이죠. 그런데 바로 이곳에 프랑스 파리에서 내전을 피해온 바베트라는 여인이 뚝 떨어집니다. 그녀는 파리에서 얼마나 화려한 삶을 살았는지 그 과거를 꼭꼭 숨긴 채 무려 십사 년 동안이나 조용히 하녀로 일하게 됩니다.
이 마을 사람들의 생각을 딱 한마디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세속적인 사랑과 결혼은 공허한 환상일 뿐이다. 이게 돌아가신 목사님의 가르침이었고 마을 전체를 지배하는 절대적인 믿음이었어요. 그러니까 몸이 느끼는 즐거움을 꾹꾹 억눌러야만 영혼이 깨끗해진다고 믿었던 거죠.
이렇게 꽁꽁 얼어붙어 있던 세계에 바베트가 던진 예상치 못한 제안 하나가 작은 균열을 내기 시작합니다. 바로 만찬이죠. 자, 과연 이 한 끼의 식사가 어떻게 공동체 전체를 뒤흔드는 기적을 만들었을까요?
이 만찬이 있기까지 무려 십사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천팔백칠십일 년에 난민으로 마을에 온 바베트는 정말 묵묵히 일만 하죠. 그러던 어느 날 진짜 거짓말처럼 복권에 당첨돼서 일만 프랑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손에 쥐게 됩니다. 근데 그녀가 이 돈으로 뭘 하겠다고 했을까요? 바로 돌아가신 목사님의 백 번째 생신을 기념해서 진짜 제대로 된 프랑스식 저녁 식사를 대접하겠다는 거였어요. 마을 사람들은 뭐 일단은 동의는 하지만 속으로는 이거 죄 짓는 거 아니야? 두려워하면서 음식 맛을 느끼거나 즐기지 않기로 서로 약속까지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막상 식사가 시작되니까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처음엔 다들 약속한 대로 입 꾹 닫고 의심 가득한 눈으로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껏 한 번도 맛보지 못했던 음식과 와인이 들어가니까 그 단단했던 방어벽이 스르륵 녹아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닫혀있던 미각이 열리니까 굳게 닫혔던 마음의 문도 활짝 열린 거죠. 수십 년 동안 서로에게 쌓아뒀던 미움, 원망, 위선 이런 것들을 술술 고백하고 서로를 용서하고 잊고 지냈던 사랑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이건 그냥 식사가 아니었어요. 깨진 관계를 회복시키는 일종의 치유 의식이었던 거죠.
특히 과거의 선택을 후회하면서 인생이란 다 그런 거지 하고 냉소적으로 변했던 한 장군이 이 한마디가 이 만찬이 일으킨 변화를 가장 잘 보여줍니다. 오늘 밤 나는 이 아름다운 세상에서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포기했던 마음이 다시 열리고 잃어버렸던 희망을 되찾게 되는 바로 그 순간인 거죠.
자, 이제 손님들은 모두 떠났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영화의 가장 크고 감동적인 비밀이 밝혀집니다.
바베트가 털어놓은 사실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복권 당첨금 그 일만 프랑 전부를 오직 이 하룻밤의 만찬을 위해 다 써버렸다는 거예요. 파리로 돌아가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그녀의 유일한 희망을 이 한 끼 식사에 전부 쏟아 부은 거죠.
자매들이 이제 빈털터리가 된 바베트를 걱정하니까 그녀가 담담하게 이렇게 말하죠. 예술가는 결코 가난하지 않아요. 아, 이 말이 정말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데요. 그러니까 그녀에게 돈은 수단일 뿐 목적이 아니었던 겁니다. 자신의 모든 재능과 열정을 쏟아부어서 다른 사람에게 최고의 기쁨을 선물하는 것, 바로 그 창조의 순간이야말로 예술가인 그녀에게는 돈보다 훨씬 더 큰 보상이었던 거죠.
이게 바로 영화가 말하는 진짜 영적 자유가 아닐까 싶어요. 보세요. 마을 사람들은 물질적인 걸 버려야 영혼이 자유로워진다고 믿었지만 사실은 가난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에 꽉 묶여 있었어요. 하지만 바베트는 어땠나요? 완벽한 예술, 완벽한 사랑을 실현하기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죠. 이걸 통해서 물질을 뛰어넘는 진짜 자유가 무엇인지를 온몸으로 보여준 겁니다.
바베트의 이 만전한 희생은 이 영화를 그냥 감동적인 이야기에서 한 단계 더 끌어올립니다. 바로 깊고 깊은 종교적인 상징의 차원으로 말이죠. 이제부터 이 만찬이 왜 성찬에 대한 영화적인 해석으로 불리는지 그 비밀을 풀어보겠습니다.
영화에서 이 만찬은요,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닙니다. 육체적인 음식을 영적인 은총으로 바꾸는 하나의 거룩한 예식과도 같아요. 영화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육체와 영혼은 따로 떨어진 게 아니다. 오히려 우리의 오감으로 느끼는 이 아름다움과 기쁨이야말로 신의 은총을 만나는 통로가 될 수 있다고요.
이걸 최후의 만찬과 비교해보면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딱 맞아떨어집니다. 최후의 만찬에 열두 명의 사도가 있었죠? 바베트의 만찬에도 열두 명의 손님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자신을 온전히 희생했듯이 바베트 역시 자신의 모든 것, 재산과 미래를 전부 희생하죠. 빵과 포도주가 사랑의 새로운 계약이 되었던 것처럼 바베트의 음식은 깨졌던 공동체를 사랑과 용서로 회복시킵니다. 이건 뭐 영화 전체가 최후의 만찬을 오늘날의 이야기로 재해석한 하나의 거대한 알레고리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럼 이 영화가 우리에게 남기는 메시지는 뭘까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 딱딱한 규칙에 얽매인 신앙이 아니라 모든 걸 내어주는 사랑으로 표현되는 신앙의 가치를 보여주고요. 둘째, 아주 평범한 식사라는 일상적인 행위가 얼마나 거룩하고 성스러운 사건이 될 수 있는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사람의 조건 없는 희생과 사랑이 얼마나 큰 힘을 가졌는지, 공동체 전체를 구원할 수도 있다는 그 강력한 희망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결국 이 영화는 스크린 너머의 우리 모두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당신의 삶에서 진정한 은총은 어떤 모습으로 찾아오나요? 어쩌면 그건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창한 기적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누군가가 나를 위해 정성껏 차려준 따뜻한 밥 한 끼, 내 주변의 아름다움을 기꺼이 나누려는 작은 친절함 속에 어쩌면 그 은총은 이미 우리 곁에 와 있는 건 아닐까요?